오늘 주시는 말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점점 더 강해지는 인생, 점점 더 강해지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누구나가 어, 점점 우리의 삶이 나아지고 또 강해지고 어, 온전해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가 당하는 어려운 그런 역경과 상황들 가운데 어, 이러한 바람은 누구나 다 동일하게 어, 원하고 구하는 그런 기도 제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은 어, 정말 누구도 경험해 볼 수 없는 인생의 이제 나락까지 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너무 비참한 삶을 살았죠. 어, 다른 나라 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해서 살아나야 했던 그런 순간들도 있고, 어, 또 최선을 다해봤지만 어, 동료들의 그런 미움을 받아서 함께하지 못하고 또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서 또 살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처해본 그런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사울에 의하여서 목숨의 위협을 받았고 또 있을 곳조차 없어서 도망다녀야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입장에서는 정말 자기의 삶을 이렇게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는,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지켜낼 수 있는 그런 힘을 갖는 것, 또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했겠습니까? 그런데 때가 되어 이제 왕좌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이 다윗이 온전하게 이스라엘을 다 다스린 게 아니고 열한 지파는 이제 그 이스보셋이 그 옹립된, 그러니까 아브넬이 옹립한 이스보셋을 통해서 다스리는 나머지 열한 지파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고, 그리고 다윗은 이제 유다 지파만을 이렇게, 유다 지파만이 인정하는 왕으로 물론 칠 년 육 개월을 지내야 했습니다. 또 그런 상황 가운데 요압은, 오른팔이었던 요압은 이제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권력을 휘두르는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 있게 된 것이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 내 뜻대로 풀리지 않는구나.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그, 그 인도하심을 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삶이 풀리지 않는구나. 이런 상황 가운데 얼마나 다윗은 좀 더 강해지고 어, 이렇게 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일들을 이루고 싶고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런 다윗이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기고 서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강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극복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있든 어떤 나락에 있든 어떤 바닥을 쳤든 그곳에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일어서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역전이 일어납니다. 나머지 지파들은 사실 다윗을 다 무시하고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제 이스보셋이 이끄는 그 모든 이들은 이제 무너지고 그들은 다 이제 그 죽고 거의 다 죽었죠. 나머지 지파들이, 그러니까 모든 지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이제 헤브론에 와서 다윗을 불러 어, 어, 구합니다. 우리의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읍소를 하는 거죠. 아, 우리가 당신하고 한 지체입니다. 한 형제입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셔야 됩니다. 얼마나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는 통쾌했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이 기쁨과 영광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죠. 이제 드디어 모든 지파가 다 다윗을 왕으로 이제 인정을 하는데 그냥 인정하는 게 아니고 모두 다 나온 겁니다. 그리고는 헤브론에서 이제 모시러 나온 거죠. 다윗을 왕으로. 앞에서 이제 언약을 맺고 다윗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아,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그 벅차고 어, 그 감동 말로 할 수 없었겠죠. 그래서 사 절 오 절에 그가 그렇게 왕이 되었음을, 또 그렇게 왕 위에서 아, 다윗이 이제 삼십사가 왕이, 삼십 세 왕이 올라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으로 확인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지나온 역경과 그 세월. 그런데 그렇게 이제는 모든 지파 또 장로들이 대표들이 나와서 왕을 이제 모시고 가는, 다윗을 왕으로 모시고 가는 그 놀라운 그런 영광스러운 장면이 일어나고, 그렇게 드디어 왕을 왕으로 추대된 다윗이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는데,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삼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영광이, 이런 회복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누가 하신다고요? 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녹록치 않습니다. 이제 아, 다윗이 그 예루살렘에 이제 가서 이제 그 예루살렘이 그를 중심으로 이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데 그곳에 누가 있었대요? 예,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왕과 이제 그 다윗의 부하들이 그곳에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그들을 내보내고 그들을 쳐서 내보내고 그곳에서 이제 거주하려고 하는데 그 여부스 사람들이 놀리면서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어? 그 몸에 장애가 있는 사람도 어? 어? 그 뭐야 저기 그 그 그, 그 사람들 차라리 치라고 그래. 너, 넌 안 돼, 너희는. 어? 차라리 그런 사람이 와서 우리를 어, 치서 쳐서 이기지. 다윗 넌 안 돼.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마음에 이제 화가 일었겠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성읍이 워낙 그, 그 견고했기 때문에 그들이 거, 그것을 믿고 이제 다윗과 그 군대를 우습게 여기고 놀리는 거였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예, 그 산성을 이제 함락합니다. 그리고는 그 산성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다윗의 산성, 이렇게 이름을 지어요. 그리고 이제 속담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다윗이 지금 그 힘을 가졌냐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그리고 그렇게 진격하는 그, 그 다윗의 그 어떤 그 세력이 이제 대단하느냐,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산성도 이제 다 함락시킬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능력의 비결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께. 아무리 성읍이 크고 여러분 아무리 어, 이 세상에 어떤 그런 어, 놀림이 있고 또 그들이 그렇게 우리를 업신여겨도 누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된대요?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점점 더 강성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돼요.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까지 버텨올 수 있었던 비결이에요. 사람이 나를 배신을 해도, 상황이 내가 여의치 않는 그런 상황으로 돌아가도, 야, 이젠 진짜 무엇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런 바닥을 쳐도 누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이런 상황들과마다 어, 계속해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을 통해 보여지는 말씀은, 야, 이제는 끝났구나 싶을 때 다윗이 어떻게 일어나냐면 누구를 바라, 바랬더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을 바라봤더라. 하나님을 의지했더라. 그때보다 다윗이 힘이 생겨서, 그때보다 마음이 생겨서, 그때보다 다시 한번 해볼 용기가 생겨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다윗을 점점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참 영광스러운, 그건 정말 감격스러운 일이 일어나는데, 예루살렘으로 이제 다윗이 오는데, 이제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거니까 헤브론, 예루살렘에 이제 뭐가 없어요. 다윗이 거할 이 집이 필요한 거예요. 왕이 거할 집이 필요했는데 이걸 누가 지어주냐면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딴 나라 왕이 와서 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뭘 하는 거예요? 읍소를 하는 거예요. 이제 뭐 다윗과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 뭐 성경은 뭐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여하튼 지금 보세요. 다윗이 이제 딱 왕위에 올리려고 하니까 나머지 지파들이 다 와가지고 헤브론까지 와가지고 다 모셔가는 거예요. 와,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이에요. 그리고는 근데 여기다 찬물을 끼얹는 그, 어? 그, 그 이들이 있었잖아요. 앞, 앞서 이제 여부스 사람들. 근데 그것도 다 이기고 성을 함락 딱 했어요. 딱 그랬더니 두로왕 히람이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와가지고 사저들과, 여기 백향목이라는 나무는 여러분 최고급 그 목재를 얘기합니다. 그거와 이제 목수와 석수들을 대동해가지고 와가지고 다윗을 위해서 집을 딱 지어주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행차예요. 마음이 얼마나, 이 마음이 진짜 얼마나 뿌듯하고 막 감격스러웠겠어요.
그렇게 다윗이 점점 강성해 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십이 절에 그 상황에 다윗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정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그의 백성
여러분, 자, 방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나락을, 바닥을 치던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 다윗의 상황에서 엄청난 역전극이 벌어진 거잖아요. 나머지 지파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모든 지파가 다윗 왕이시여 하고, 심지어는 성읍 이름도 다윗의 산성, 산, 성, 성 이렇게 이름을 짓고 다윗의 이름이 막 점점 올라가요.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집도 와서 막 외부의 왕들이 막, 막 지어주면서 어, 여기 어? 거주하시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띄워줘요. 그럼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하신 줄 몰라요. 잊어버립니다. 사람은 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셨다라는 것, 그리고 왕으로 삼으셨다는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뭐 어떻게 했더라? 알았더라. 알았더라. 그 영광들을 보면서 이거 누가 하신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건 다윗을 높이는 말씀이 아니에요. 다윗이 잘했다라는 칭찬을 하기 위한 말씀이 아니고 주의하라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꼬집지 않으면, 이렇게 확인하지 않으면, 예, 뭐 우리 눈 뜨고 뭐 배간다 그래요? 코 베가요. 그렇게 내가 막 올라가면 어느 순간 그냥 눈 뜨고 코 베가요, 사탄이. 그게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연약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거는 다윗이 다윗 자기를 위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감사해서 아, 하나님이 하셨음을 우리가 좀 영광 올려드리면서 주님께 모든 은혜를, 모든 영광을 돌리자. 물론 이것도 아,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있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물론 그것도 아, 정말 뜻깊은 우리가 해야 할, 아, 또 이 따라야 할 말씀입니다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이 더 어떻게 하는 방법이에요? 오늘 말씀의 그 제목처럼 점점 더 강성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모든 일들에 앞서 행하시는 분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심을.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앞으로 점점 더 강성해지는, 이것보다 더 앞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힘이 어디에 있느냐, 누구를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으십니까? 그거는 여러분 어떤 상황에 있든 마찬가지예요. 설사 바닥을 치셨어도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지 마시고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어, 그 믿음으로 고백하시면 됩니까? 예, 하나님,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걸 고백하시면 돼요. 아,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나님이 하실 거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거다. 설사 반대로 저 위에 올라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다윗처럼 막 올라가고 있다 하더라도 이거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면 여러분 더 올라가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이시거든요. 낮은 자를 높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의 것이에요? 작은 자들의 거예요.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그, 그 경지에 이르게 되냐면, 바닥을 쳤다고 해서 뭐 염려하고 근심 걱정도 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저 위에 올라갔다고 해서 또 기고만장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여러분, 그 응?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기 때문에 높이 올라줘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네요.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더 큰 은혜가 있는 겁니다. 더 큰 기쁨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왜요? 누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오늘도 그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진짜 복이 뭐겠습니까? 다윗에게. 이거예요. 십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네요. 이게 복이에요. 여러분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기 지금 뭐 사람들이 알아주고 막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일들이에요. 누군가 나를 알아주는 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 그게 복이고 그게 힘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 인정하시고 주님 앞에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어, 어, 아무것도 없는 광야와 같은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우리를 가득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때로는 인생 가운데 모든 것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모든 이들도 나의 이름을 외치며 내가 정말 다 이룬 것 같은 그런 높은 산성에 높은 곳에 세워지는 우리의 인생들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어, 뛰어내리는 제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 없을 것을 아버지 하나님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이 나의 복되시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